안녕하세요. 저 배우 한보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BATON 콘서트 프로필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. 저희 오늘 가장 나다운 모습으로 촬영을 하는 컨셉인데, 사실 저는 약간 목 늘어난 티셔츠에 청바지만 입고 다니는 <laughs> 스타일인데 오늘 이렇게 또 도움을 받아서 또 이렇게 좀 드레스업을 한 후에 프로필 촬영을 했습니다. 요새 공연 이외에 이렇게 관객분들을 만날 기회가 진짜 많지 않은데요. 이렇게 콘서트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날 생각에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. 또 그동안 했던 공연들에서 제가 좋아했던 노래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18명의 배우들과 함께하는 여름밤의 콘서트 BATON, 브릭스씨어터에서 만나요. 아참! 저희 홀연했던 사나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꼭 오세요.